다이소에 도리 팔아요. <laughs> 어. 근데 대신에 새벽 5시에 출발해야 된다.
할아버지는 출근한다.
아이, 다시 우리 7시에 가갖고,
아니, 왜냐면 그 진달래 대피소에 1시인가 12시 전에 도착해야지 되잖아.
어이?
그 진달래 대피소 있잖아요, 중간에.
그래, 어.
거기도 12시나 1시 전에 도착을 해야 이제 근데 이제 라면 안 팔더라고요.
안 팔아?
어. 그래서 그 이제 뭐 코로나 때문도 있는데 그 전에도 이제 그냥 일회용품 이런 거 좀 규제하니까.
왜 없어졌나? 먼저 다 까놨네.
<laughs> 멍석 깔아놨네.
<laughs> 먼저 다 까놨네.
<laughs>
아,
여기서 찍어야 되는데.
어.
그래.
일단 찍어줄게.
일요일날.
너무 일렬로 서로 그렇다. 얘 먼 산도 보고 이래. 지그재그 좀 떨어져 가. 이쪽에야지.
됐다. 자.
나는 얘 안 본다. 얘 등다리.
아니. <laughs>
남남인 것 같다.
자, 하나. 아니, 너무 떨어졌다, 이모야가.
나 같이 붙기 싫었어.
자.
나 너가 싫어한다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니, 할아버지가 딱 다리 길게 나오네. 이 딱 각을 안 해. 노래하니까 다리 진짜 길게 나온다.
요래 해줘야 돼. 요래.
한쪽 딱 내니까.
짝다리 딱 짚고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 지렁이 있다.
따뜻하기만.
에이, 이래.
아, 또 물 많다, 이거 간다, 이거.
정이야. 화장실. 아버지 한번 잡숴봐요.
얼마고, 이거?
5,000발.
5,000원.
멍게
이거 파네요, 아버지. 멍게 좀 이따
멍게 안 먹어. 배불러 못 먹어.
배 타고 나서.
이거 뭐 자꾸 소화가 안 되는 거지.
할아버지 배 타고 나오면 또 밥 먹으러 가는데요.
그래, 밥 먹으러 가.
어디?
멍게도 있긴 아이고.
할아버지 밑에 조심.
여기 모래가 껍다고 건물내냐.
봐봐, 봐봐. <laughs> 야, 미끄럽다. 뭐 모래가 일로 이카스.
손잡이 잡고 다 같이 한번 일어서.
절대 없다.
절벽 모습. 여러분들 어떤 동물 형상이냐?
새 집이 있는 것 같다.
코끼리 같다고 해주시면 한 바퀴 더 돌아드릴게요. 코끼리.
코끼리 같아요.
<laughs>
코끼리 같아요.
저 위에 큰 구멍이 눈입니다.
코끼리 눈.
아, 이렇게, 이렇게.
코끼리 코.
그래서 8경 중에 여섯 번째 기도의 성벽이라는 절벽입니다.
엄마 빠질 뻔했대. 엄마 이거 있다.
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.
박수! 오!
자, 여러분들 앞쪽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우리 우도 8경 중에 제1경 추암경원이라고 여기를 낮에 달빛 나는 동굴입니다.
옆 천장 쳐다보면 알 같은 거 있어. 조금 있다가.
자, 가을 겨울에만 달이 뜨고요. 자, 여러분들 동굴 천장만 채 다 보이죠?
저 하늘,
바다 밑에 보세요.
바다 밑에.
물고기들 보세요. 가까이 다가오세요. 아, 고기 많네.
오!
이야, 중앙 우도, 우자 성도자에서 우도.
다리 튼튼하다. 아, 그전에 저 위에 올라갔다 왔잖아.
우리 세 번째 줄에 우리 아빠 전화기 주세요. 빨리 이거 주세요. 우리 가족 네 분 일어서.
일어서.
아니, 할아버지 가족 아니잖아요.
아니고.
아버지 뒤로 주무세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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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우리 마스크 내리 벗고.
아, 리액션이 좀 적네.
엄마 거의 들어가겠다 벌써. 아, 너무.
몇 바퀴 더 오고 딱 갖고는 좀.